자, 식 만들기에 7-2번. 이번에는 숫자 넣기 문제래요. 미래는 1부터 9까지 숫자 자석을 이용해 칠판에다가 4개의 식을 만들었습니다. 그런데 숫자들을 다 지워놨어요. 1부터 9까지의 숫자를 요 물음표에다 한 번씩만 넣어서 처음에 만든 식을 완성하시오 그랬어요. 물음표가 막 있죠. 7-2번. 이번 문제 네모 몰라요. 네모 칸 안에다가 수를 물음표를 네모로 바꿔서 써주고 있어요. 그 다음에 이거는 두 자리 숫자라는 얘기죠. 두 자리 숫자 나누기 한 자리 숫자를 했을 때 또 9가 나오고, 그 다음에 네모 곱하기 네모가 또 9가 나오게 하래요. 그런데 이 네모에는 뭐가 들어가느냐? 1부터 9까지 수. 1, 2, 3, 4, 5, 6, 7, 8, 9가 들어가요. 몇부터 몇 가지 수가 들어간다 할 때 저는 보통 그 수를 다 써줘요. 그래서 여기다가 이제 대입해서 어떤 식이 완성되잖아요. 그러면 그 숫자들은 지워주려고 그래요. 이렇게 했을 때 이 문제를 푸는 방법은, 이거는 경우의 수, 확률하고도 좀 관계가 있는데 곱해서 9가 되는 경우가 가장 작을 것 같아요. 이거는 빼기해서 1이 되는 경우는 3 빼기 2도 1이죠. 4 빼기 3도 1이에요. 이게 이 식을 첫 번째 식을 만족하는 경우는 이게 첫 번째, 두 번째, 세 번째, 네 번째 식이라고 하면 첫 번째 식을 만족하는 경우는 많아요. 그 덧셈도 더해서 9가 되는 경우는 4 더하기 5도 9가 되고 3 더하기 6도 9가 되고 이것도 많아요. 그러니까 나눗셈이나 곱셈을 해서 9가 되는 경우가 상대적으로 적죠. 그래서 가장 9, 두 개의 수를 곱해서 9가 되는 경우 보니까 1 곱하기 9 했을 때 9가 되고, 그 다음에 다른 거는 안 되고 3 곱하기 3인데 한 번씩만 쓰라고 그랬잖아요. 그러니까 여기에 나와 있는 건 4번 같은 경우는 여기에 들어가는 거는 1하고 9, 1, 9는 정해졌어요. 그래서 4번은 맨 처음 먼저 해줍니다. 그러니까 그걸 쓴 걸 지워주려고 이렇게 위에 써줘요. 그리고 두 번째 많이 쓸 수 있는 게 이제 이건 빼기 더하기는 더 되는 경우가 많으니까 나눗셈. 어떤 거를 나눠서 9가 되는 게 있느냐, 두 자릿수를 만들어서. 그러면 9를 곱하기 얼마를 했을 때 두 자리가 되느냐. 작은 수를 좀 곱해 9, 2, 18 돼요. 근데 10 여기 벌써 썼죠? 그럼 2는 안 되고 9, 3, 27이에요. 여기에 3이 왔을 때 27, 27 여기 숫자가 다 있죠? 9, 3, 27 일단 요거 일단 3개 예비 후보로 아직 지우진 말고 다른 게 또 될 수도 있으니까. 그 다음에 3까지 넣어봤죠? 4로는 4, 9, 36. 4를 넣으면 36 쓸 수 있어요. 4, 3, 6도 살아있죠? 4, 9, 4, 9, 3, 6. 4, 3, 6도 살아있어요. 이런 경우도 되고. 그 다음에 5, 9, 45, 5, 9, 45인데 5를 넣었을 때 5가 또 나오니까 5는 탈락. 그 다음에 6, 9, 54. 6으로 나눴을 때 이제 경우수가 여러 개가 되니까 그럼 써줘 봅시다. 밑에 식을 제대로 안 챙겨보려고 했는데 3이 되는 경우가 생각보다 많아요. 4번식을 만족하는 숫자는 4번식을 만족하는 숫자 네모 곱하기 네모가 9를 만족하는 숫자에는 1과 9, 이거는 정해졌어요. 그리고 그 두 번째 나눗셈도 생각보다 많았어요. 나눗셈 생각보다 많은데 밑에 보니까 덧셈을 먼저 해줬네요. 더해서 9가 되는 경우, 그 경우의 수가 비슷하게 되는지 더해서 9가 되는 경우 먼저 봅시다. 2번, 이거 1번 먼저 따져봤고 2번이 되는 경우 나눠서 9. 아까 3번이 몇 개 안 되는 줄 알았더니 생각해보니까 하다 보니까 여러 개가 나오죠. 두 개 더해서 9가 되는 경우. 그러면 아까 1은 썼으니까 1은 못 써요. 그쵸? 1하고 9는 못 쓰고 그 다음 숫자 2를 넣어봐야겠죠? 그러면 2하고 그럼 2일 때 얘는 7, 2, 7일 때 9가 되고 또 어떤 경우가 있죠? 3 넣으면 3, 6일 때 9가 되고 그 다음에 4일 때 4하고 5가 되면 9가 돼요. 4 더하기 5는 9. 그 다음에 넣을 수 있는 5인데 거꾸로 5 더하기 4 순서가 3 더하기 4 더하기 5나 5 더하기 4나 똑같죠? 요 세 가지 정도가 나온다. 덧셈 할 때 세 가지 경우가 나온다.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 나눗셈. 두 자리 나누기 두 자리가 있을 때 9가 되는 경우. 이게 어떻게 되느냐. 그럼 여기에는 뭐가 돼야 돼요? 요렇게 보면은 1927은 빼야 되죠. 1927은 벌써 썼어요. 그 요거를 만족하는 수 중에서 1927 빼고 뭐 되느냐? 1, 2 썼으니까 여기 나누기 3 되는 경우 있는가? 3, 9, 27이죠. 근데 27 썼으니까 안 돼요. 3은 안 되고 4. 4 들어가면 4, 9, 36. 4가 여기 들어갔을 때 36. 4, 3, 6 여기 없죠. 그쵸? 4, 3, 6 쓸 수 있어요. 요거일 때 가능하고 그 다음에 5일 때 되나요? 5, 9, 45. 5일 때는 45, 5, 5 돼서 안 되고 6일 때는 6, 9, 54. 여기가 6이었을 때 6, 9, 54가 돼서 6, 5, 5, 4, 1, 9, 2, 7 다 안 겹치죠? 가능해요. 그 다음에 7, 7, 9, 63. 7일 때 7은 안 되죠. 7 여기 벌써 썼어요. 7 못 쓰고 8 쓸 수 있나요? 8, 9, 70인데 여기 7 들어갔어요. 72, 여기 72가 여기 들어가야 되는데 2하고 7은 이미 썼으니까 못 써요. 그럼 요 두 가지 경우가 있어요. 그러면 마지막은 안 한 거 뺄셈 있죠? 두 수를 빼서 1 하는 거. 이거 지금 뭐뭐 썼나요? 1, 2, 3, 4, 5 빼고 6, 7, 5하고 8을 써서 이게 성립해야 돼. 5하고 8만 남은데 큰 수에서 작은 수 8 빼기 5, 1이 성립 안 하죠. 그러니까 이런 경우는 이거 안 된다. 첫 번째 경우는 안 되겠다. X 쓸 자리가 부족한데 조금 당겨서 요거 안 됨. 그리고 두 번째 54 나누기 6, 1, 2, 그 다음에 4, 3만 썼죠. 3 남았고 3, 그 다음에 4, 5, 6, 7, 8 남았죠. 여기도 8하고 5, 여기도 8하고 5 남았죠. 이거 뺐는데 이것도 성립 안 됨. 그쵸? 여기도 3하고 8밖에 안 남았는데 보니까 8 빼기 5는 1이 아니니까 이것도 성립이 안 되더라. 그러면 3하고 6일 때 1, 9, 3, 6 썼으니까 여기 올 수 있는 숫자 뭐가 있나요? 여기 2일 때 할 수 있겠죠. 나누기 2일 때 어떤 숫자 2, 9, 18이니까 18 인데 보니까 2, 9, 18, 아니 나누기 2일 때 2, 9, 18인데 앞에 1 썼죠. 이거 성립 안 되고 그 다음에 3 못 들어가 3 썼고 4, 4, 9, 36 36 썼죠. 4도 안 되고 5, 5, 9, 45인데 5일 때 45 하면 5가 두 번 겹치니까 또 5도 안 되고 6이면 6, 9, 54. 근데 6 여기 써있어요. 6 못 넣어요. 7, 7 없죠. 7이면 7, 9, 63. 63인데 여기 6 들어가죠. 이것도 안 돼요. 8, 8, 9, 72. 그러니까 여기 겹치는 거 없죠? 1, 2, 3, 4 없고 그 다음에 5 없고요. 그 다음에 6, 7, 8, 9 이렇게 썼네요. 이거 두 개 빼서 1이 됐냐? 순서 바꿀 수 있으니까 요거일 때 5 빼기 4 해서 1 이거 성립하더라. 지금 어떻게 됐나요? 이렇게 나눠주면 1, 여기에 곱하기에 1, 9 들어간 거 확정이고 여기에 덧셈일 때 3, 6, 그 다음에 나눗셈일 때 72 나누기 8, 뺄셈일 때 나머지 5, 4를 넣었더니 이 네 개씩이 다 성립하더라. 요거 성립해요. 마지막 4, 5일 때 여기다가 넣어주면 이게 성립이 다 안 되겠죠? 되는 경우 있는지 볼까요? 1, 9, 4, 5 다 썼어요. 그럼 나누기에 여기에 들어올 수 있는 수, 여기에 들어갈 수 있는 수 뭐 더 볼 수 있나요? 1 안 되니까 2, 2, 9, 18인데 1 썼죠? 안 되고 3, 3일 때 3, 9, 27, 3이면 3, 9, 27이니까 겹치는 거 없죠? 그리고 나머지 숫자 뭐 있나요? 1, 2, 3, 4, 5, 6 남았고 7, 8 남았죠. 두 개의 차이가 8 빼기 6이 2가 안 돼요. 아니, 1이 안 돼요. 2죠. 1이 안 되니까 이거 안 되더라. 또 뭐 있나요? 3 말고 4. 4 여기 있으니까 안 되고 5 안 되고 6으로 나눠 볼게요. 나누기 6 해주면 6, 9, 54. 54인데 여기 4하고 5 이미 썼죠? 이 숫자 여기 못 들어가요. 안 되고. 그 다음에 7, 9, 63. 7로 나눠주면 63 될 것 같으네요. 7로 나누니까 63. 그러면 1, 2가 없고요. 3, 4, 5, 6, 7, 8이 없고요. 9인데 8 빼기 2 하면 1이 아니죠. 이것도 안 된다. 그리고 나누기 8 해주면 8, 9, 72. 이렇게 해서 다 해주면 그것도 다 안 되겠죠. 우리 다 구했으니까 이렇게 해주고 넘어가겠습니다.